자, 사이코노 스토커를 할 겁니다. 유명하죠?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일반으로 하겠습니다. Q가 문잠그기.
先輩、やっと起きた。
귀여운데?
大丈夫そうでよ かった。
오른손에 든 거 빼고. 알았어. 너 말이 너무 많아.
下を見るであろう。
미안. 드디어 갔네 이씨. 오케이. 누구 죽었는데 누구? 빠져나갈 길은 하나뿐이에요. 네. 이거 뛰면은, 오, 열쇠? 교장실? 이거 뛰면은 제가 바로 아나? 이거 어떻게 집어넣어 이 책? 페이지. 필요 없어요. 어!
私は出られただの。
어! 아니! 개놀랐네 이씨. 어? 어?
うん。
아! 아, 잠깐만요. 아, 근데 나 왜 피 200이야? 일반 모드는 피가 200인가?
ちょっと待って、先輩。
미안한데 속삭이지 마. 나 이상하게 움직여. 어?
来てた。しないで約束するよ。
쟤 나 못 본 거야?
本当に逃げれると思っていたの。
난 일로 갈게. 넌 거기서 살아. 아, 전력을 못 구해야 돼 또? 여기 열쇠 있다.
ここに隠れてるよ、先輩。
그렇게 크게 닫으면 밖에서 들리지 않을까? 왜 저쪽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? 이쪽으로 가자. 전기실이랑 A3. 전기실. 아니 집 밖에 회로를 연결해야 된대. 어. <laughs> 아, 미친 깜짝이야. 야, 여기 숨어있자, 숨.
うん、わかった。
아! 야, 설마 열겠어? 설마 열겠어? 설마 열겠어? 진짜 설마 열겠어? 진짜 설마 열겠어? 자, 침착하고 다시 가보자. 어? 아, 이거 누르는 거였구나. 아니, 버튼같이 안 생겨가지고 마우스 갖다 대볼 생각도 못했네. 오! 야, 뛰어! 어. 야, 너 생각보다 많이 빠르구나. 너 육상부 출신이니? 멀어질 것 같으면 귀척해요. 칠판에 숫자 적혀있다. 앞자리 1, 앞자리 1. 지나갈게요. 아, 여긴 꽝이다. 여기도 꽝이네. 어? 전기 나갔네? 아니, 전기도 내려? 일단 전기부터 다시 킵시다. 아! 아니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하지만 난 슈퍼 똑똑하지. 아, 왜 자꾸 꺼. 짜증나지, 짜증나지. 응, 꺼봐. 또 키면 돼. 여기도 없네. 안녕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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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,
1、2、ねえ。
야야야야, 왜 아직 2밖에 안 셌잖아.
先輩、私と一緒にいてよ。心配しないで。
자, 일로와. 야, 나 꼈냐?
こんにちは、先輩。
열어, 열어, 열어. 아, 빨리 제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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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私は警告
아! 아, 키핑. 아, 진짜.
しても無駄だよ。
어. 아우.
先
아. 아니, 왜 졸려 갑자기? 이런 데서 현실적인데 갑자기. 아니, 저런 애가 쫓아오는데 잠이 와 지금?
それ。
야, 12초 동안 감소라며. <laughs> 야야야, 야, 자지마.
先輩、
아, 진짜 싫다.
こんなのがずっと続けばいいのに。あなたと遊ぶのが大好きだって。先輩、私と一緒にいてよ。こんにちは、先輩。あなたと遊ぶのが大好きだって。ねえ、先輩、先輩、逃げ捨てたらどうする？
아, 그만 좀 해.
私は脱出
그만 좀. 그만 좀.
逃げたい、先輩。
야, 어?
ごめん。
오고, 그래 그래, 착하지. 자, 이제 그만 따라와.
許さない。
자, 예쁘지? 자, 잘 있어. 아, 왜?
最後のチャンスだよ。
달리기가 안 되네. 도대체 언제까지 이걸 하고 있어야 될까?
난 정말 행복한 사람. 아니, 나 이제 더 뒤질 곳이 없는데? 아무래도 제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인생이 망해버려서 이제 하는 법 깨달았거든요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왜왜왜왜왜왜왜, 진짜. 아, 나 신발 없는데. 아, 야, 신발이 아니었구나.
ねえ、先輩。
<laughs> 인생이 쉽지가 않다. 와,
私と一緒にいてよ。
이 어디 갔냐? 아, 그래. 거기 있어. 오케이, A2 확인 완료. 오, 있다. B2. 왜?
わかった。
이건 보관실 열쇠.
죽겠다。
아, 방심했다. 자, 이게 B2 열어놨어. B2 열어놨어.
오히려 좋아. 열고 째. 아, 싸하더라. 알고 있어서 안 놀랐죠? 뻔하죠? 땡땡 5 땡땡 5 땡. 야, 어디 가세요? 아!
先輩、逃げまろって。
있었구나. 9 확인했어.
これでわかった。
아, 조졌다. 아, 뛰어!
クク잘 못 찾아요.
님들, 제가 1시간 넘게 이러고 있으니까 정신병이 올 것 같아요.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비밀번호가 안 보여. 지금까지 찾은 게 9 땡 5 땡인데 그냥 찍어 맞추고 나갈게요. 더 못하겠어.
어, 뭐야? 야, 이거 왜 열려? 나이스! 야, 나가자, 나가자. 나이스! <laughs> 난 간다, 이 괴물 같은 놈아.
죽겠다. 先輩。
쉽지 않은 엔딩이네. 아니, 세 개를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9랑 5 해놓고 아, 아무거나 1, 0, 1, 1, 1, 2 이 순서대로 그냥 다 찍어 맞출라 했거든요? 근데 <laughs> 9150 첫 번째에서 이렇게 딱 될 줄 몰랐네요. 아, 진짜 대박이다. 아, 네. 아무튼 잘했고요. 두 번 다시 안 할 겁니다.